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도규입니다. 오늘은 셀프로 젖은머리 스타일링을 해볼 건데요. 제가 머리를 한동안 길러서 머리가 완전 거지존이에요. 그리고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올 것 같은데요. 그때 젖은머리를 연출해 주시면 좀 더 스타일 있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젖은머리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원하는 머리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일단 제 옆머리가 굉장히 많이 뜨기 때문에 옆머리를 전체적으로 눌러주겠습니다. 이렇게 옆머리를 눌러주고 롤을 이용해서 머리에 볼륨과 방향성을 주겠습니다. 이렇게 필요한 부분에 볼륨과 방향감을 주었으면 이제 그 다음에는 이 매직기를 이용해서 컬감을 줄 겁니다. 이 컬감을 줄 때는 모발을 잡고 원하는 부분에 둥글려 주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둥글려 주면서 컬을 시키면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렇게 컬감을 매직기를 이용해서 주었다면 이제는 드라이기를 이용해서 여기 앞부분을 저는 갈라줄 겁니다. 오늘 앞머리를 전부 다 내리는 것보다는 앞에 살짝 가르마를 타주면 답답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가르마를 타주겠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부분에 가르마 모양을 잡아주고 그 사이에 드라이 바람을 주어 모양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가르마를 잡아주고 컬을 조금 더 잡아줄게요. 이렇게 머리 스타일을 완성했다면 그 다음 이제 제품을 사용할 건데요. 제품은 무스를 사용하겠습니다. 이 무스를 사용하면 젖은 느낌을 잘 표현할 수 있어요. 먼저 흔들어서 손에 짜줍니다. 그 이후에 에이에스엠알. 손에 이렇게 골고루 비벼주고 그 이후에 손으로 모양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쥐어주듯이 골고루 묻혀줍니다. 이때 양이 모자라면 조금 더 하셔도 돼요. 제가 머리가 지금 길고 숱이 많아가지고 조금 더 도포하겠습니다. 이렇게 무스를 골고루 발라줍니다. 내가 조금 더 살려주고 싶은 부분을 드라이 바람을 이용해서 그 볼륨을 살려줄 때는 손으로 잡고 드라이어를 주고 손을 떼시면 돼요. 그리고 무스가 잘 안 발린 곳은 전체적으로 같은 느낌을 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도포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무스를 바르고 나도 무스가 조금 마르면 젖은 느낌이 조금 사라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액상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머리를 조금 더 글로시하고 젖은 느낌이 날 수 있도록 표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액상 스프레이 뿌릴 때도 뿌려주면 이렇게 반짝거리죠? 이렇게 반짝거릴 때 드라이 바람을 약하게 켜서 머리를 고정시켜줍니다. 이렇게 반복 작업을 해서 머리 전체를 고정시켜 주시면 돼요.
이렇게 액상 스프레이를 사용해주시면 고정력이 엄청 오래가고 반짝반짝한 머리가 표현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젖은머리 스타일링을 완성해보았습니다. Before after가 심하죠? 만약에 궁금한 점이 있거나 다음으로 보고 싶으신 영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친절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올 여름에는 젖은머리 스타일링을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